돈이 많아요. 부동산이 많고. 좋겠다. 그 집 나 하나만 주면. <laughs>
<laughs> 네네네.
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핑크빛이 돌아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도 제가 선생님에게 어느 한 분의 또 이슈화가 되고 있는 인물, 바로 사주만 들고 왔습니다.
아, 힘들어, 매번. <laughs> 진짜.
이미 시청하시는 분들은 썸네일을 통해서 혹은 내용을 통해서 누군지 알고 있고요. 제가 선생님에게 이분의 음력 사주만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. 돈이 많아요. 부동산이 많고. 좋겠다. 그 집 나 하나만 주면. <laughs>
<laughs> 네네네.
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핑크빛이 돌아요. 지금 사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. 와, 조건 좋네요.
돈 많고, 네.
돈도 많고 사랑도 하고. 좋다. 봐봐요. 40이잖아요.
네.
근데 저희가 항상 아홉수, 아홉수, 저번 뭐 콘택트에도 그랬지만 아홉수엔 조심해야 된다는 사주가 있었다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이분은 오히려 아홉수가 새로운 시작,
기회.
기회, 얻는 수익, 이게 많으신 분이에요.
지금 그렇게만 둘러보셨을 때 선생님께서 누구 같으세요? 아, 혹시 직업적으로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일 것 같다.
제가 예전에 장민호 씨를 비유했을 때 사슴이 보인다고 했었잖아요.
네. 네.
조각상.
이분, 조각상,
우리 대표적인 조각상은 우리 송승헌 씨, 장동건 씨, 또 현빈 씨.
장동건 씨. 그렇죠. 뭐 선생님이 좀 지금 짚어주신 배우로 좀 느껴지시는 거예요.
지금 제가 다 배우만 얘기했네요.
네, 배우만 얘기했어요.
신기하네.
자, 선생님이 말씀하신 분 중에 있습니다. 바로 김태평 씨, 바로 현빈의 사주를 제가 선생님께 드렸습니다.
오, 진짜요?
네, 지금 현재 손예진 씨하고 핑크빛 열애설에 휩싸였고요.
너무 좋아요.
인정도 했습니다.
와우, 축하합니다.
네네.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결혼의 이 시기 언제라고 선생님께서는 생각하시나요?
조심스럽게. 추석 지나서?
올해요? 결혼 소식이? 오, 그러면 생각보다 빠른 이 시기로 보시는 거네요.
그렇죠. 이 인정했을 때는 어느 정도 이게 보여요.
네.
그런 게.
그렇다면 이 둘은 결혼을 전제하에 연애를 하는 걸까요?
처음에 호기심, 호감 뭐 이런 걸 만나신 것 같아요.
네. 네.
좋은 느낌, 대화가 잘 되고, 그러다가 서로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봐 주셨겠죠?
네.
뭔가 내가 없는 부분을 채워주는 손예진 씨, 또 손예진 씨가 또 없는 부분을 채워주는 게 현빈 씨.
네.
그러다 보니까 뭔가가 이 나이대에 느껴야 되는 그런 감정들을 느끼신 것 같아요. 브라운관에서 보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현장에서 느끼고 현장에서 마주친 그런 호흡 같은 거, 인간적인 미?
네네네. 네.
이런 걸 많이 보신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이 두 분, 한 커플이 물론 팬분들의 입장에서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커플이지만 헤어지면 안 되잖아요.
그쵸. 그렇죠.
뭘 조심해야 할까요?
말.
말.
근데 두 분은 분명히 이해감이나 이해할 수 있는 이런 건 모두 가지고 계시는데 말의 상처를 두 분 다 좀 많이 받으시는 성격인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서로한테 상처 주지 않는 말, 그 말만 조심하시면 두 분은 모 방송에 제가 뭐 이제 헤어진 부부에 대해서 찍은 게 있어요.
네. 네네네.
근데 그것처럼 오래 시간 자손을 놓고 이렇게 사셔도 이별수가 들어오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또 공인이다 보니까 또 이런 구설이나 시비를 그런 가정, 악플이나 이런 걸 못 이기시면 거의 상처들을 많이 받으셔서 그렇잖아요. 근데 두 분은 충분히 그걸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헤쳐나갈 수 있다. 서로에게 조금 언행적인 부분 좀 배려하면서 예쁜 사랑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
자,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신선한 인물로 함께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